너무 잘못.
아직은 그러니까 사실 결혼에 대한 생각은 없었어요, 여태까지.
음, 음, 음.
근데 그래도 막연하게 솔직히 그래도 한 40 전에는 전후로는 조금 해야 되지 않을까.
근데 연애가 쉽지가 않아요.
음.
어려워요.
네.
어렸을 때부터도 그랬어요.
네, 물론 뭐 연애를 하는 사람들마다 연애가 쉽지는 않겠지만 본인은 유달리 연애가 쉽지가 않아요.
음,
남들처럼 알콩달콩하는 연애를 꿈꾸기도 하지만 내 연애는 알콩달콩한 연애가 안 된다고.
왜 그런 거죠? 머리를 너무 써서 그런가? <laughs> 어.
그렇죠. 왜냐하면 연애를 하려 그러면은 감정적으로 해야 되는데 감정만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 뭐냐면 우리 언니는 연애를 머리로 해요.
음, 음.
그 이해타산을 따지는 계산적인 연애라서가 아니라 이 사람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뭘까? 자꾸 이렇게 찾아.
아.
하나의 이 사람 행동 하나에 이 사람 말투 하나에 자꾸 나 혼자서 생각을 너무 많이 해요.
어, 저 좀 생각 많아.
그러다 보니까 연애를 하면서도 내가 훅 빠지고 싶은데도 훅 빠지지를 못해. 내가 혼자서 너무 재는 거지.
음.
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은 지쳐버려. 그래서 나 사랑하는 거 맞아?
음,
라는 거를 여자들이 해야 되는데 남자들이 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.
음. 의심이 좀 많아요. 그러니까 확 못 주고 이제
그러니까. 그러니까 그 성격 안 고치면 연애도 못하는 사람이 결혼을 어떻게 하겠어요?
이렇게
노처녀로 늙어 죽고 싶지 않으면 그런 성격 좀 버려야 돼요.
그런 얘기 있잖아요. 딱 이렇게 그냥 소개팅 같은 거 딱 했는데 딱 저 사람이다.
이게 뭐야? 이렇게 꼭 꽂히는 거야.
이렇게 온다 그러잖아요. 그게 오겠죠?
안 와요. <laughs> 팩트야, 팩트.
어, <laughs> 저 그것만 기대하고 있었거든요.
그러다가 노처녀로 늙을 사람도 많아요.
많아요?
많아요.
첫눈에 뿅 이건 없어.
없어요.
없다고요?
응. 사람을 만나서 보다 보니까 이 사람이 중후하고 이 사람이 진지하고 아, 이 사람의 장점을 자꾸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서 그 사람이 점점 점점 좋아지는 거지. 본인은 그런 걸 꿈꿔야죠.
와.
응. 그런 걸 꿈꿔야죠.
음,
첫눈에 반해가지고 내가 너무 좋아서 내가 아니 그 사람은 나한테 안 꽂혔는데 내 혼자서 꽂혔어.
너무 세다.
음,
그러면 그거 뭐야? 미저리가 되는 거지.
음.
<laughs> 안 그래?
짝사랑.
그렇지. 아, 그래요. 죄송합니다.
상대 마음도 잘 모르겠어요.
네, 그러니까
저게 나한테 관심 있어서 저렇게 하는 건가, 나한테 커피를 사준 건가, 그냥 사준 건가.
아, 행동을 하는 걸까? 어.
그러니까 매사에 의심이 너무 많아요. 그 의심을 버려야 돼.
아, 그래요?
물론 사람이 호박 빠져가지고 그 사람만 믿고 살 수는 없지만 사람을 너무 믿어도 탈이지만 이게 뭐냐 못 믿는 것도 탈이 된다는 거죠.
음. 조금 괴로워요. 솔직히 여기서 얘기하지만. 근데 어렸을 때는 안 그랬거든요. 뭐, 그냥 사람이 좋고 막 그냥 친구들도 좋고 그랬는데 사회생활을 조금 하면서 조금 그런 게 조금 많이 생겼어요.
아.
사람한테 뒤어서 그렇지 뭐. 인간한테 뒤어서.
예, 그게 조금.
그리고 마지막 연애가 굉장히 힘들었어요. 마지막 연애가. 내가 많이 힘들었다.